나 화장실 뭐 소변기는 아니 정말 먹을 거를 왜 쓰레기 한다고? 여기 가위 없지?
여기다 올려줘. 여기 오른쪽에.
여기가 안 됐어요.
상관없어.
우와.
우와, 생각보다 큰데?
그니까. 너무 예쁜데? 그지 민이야?
야, 빔은 너 어디 있었는데?
어?
빔은 어디?
예쁘다 예쁘다.
여기 안에 제가 딱 들어가요.
아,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?
근데 넌 뭐 했길래 다 달았냐?
이 다리털들.
폰 켜놓고 잤다.
오.
나 진짜 1학년 다 국룰인가 봐.
채소를 좋아하시는구나.
27번부터 26번부터 두 번. 대단한다.
대단하다. 잘 하시는 것 같은데.
진짜 짐 겁나 많다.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많이 정리가 된 것 같긴 해요. 아직 공간이 많이 남아서 혼자 하려니까 확실히 쉽지가 않긴 하네요. 일단 주방부터 먼저 마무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옷방을 마무리를 하고, 침실, 그 다음에 복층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타일 카페트를 까는 건 조금 무리일 것 같아서 기존 집에서 쓰던 러그를 깔아줄 거예요.
짐은 얼추 다 정리가 끝난 것 같아요. 공간이 조금 생겼죠? 원래 꽉 차 있었는데 이제 청소를 조금 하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청소하다 보니까 밥 시간이 다 돼가지고 오늘 점심도 못 먹었거든요. 그래서 저녁을 먹으러 나갔다가 달달한 게 조금 땡겨서 하이테이블이라는 카페를 들어갔어요. 근데 거기에 두바이 초콜릿 쿠키가 있더라고요. 저번에 CU 거 먹고 크게 <laughs> 실망을 해가지고 과연 맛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완전 맛있는데요? 되게 바삭하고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. 생각해보니까 시트지를 붙이고 나서 물건들을 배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시트지를 먼저 붙이고 물건을 배치하도록 할게요. 얘는 전에 살던 분이 붙여두고 가신 것 같은데 괜찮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따로 떼지는 않고 이 칸부터 시트지 붙여보도록 할게요. 이거랑 지금 쓸 거는 얘네가 아니고 이 친구인데 짜잔! 얘가 조금 생각보다 무늬가 저는 되게 작을 줄 알았는데 무늬가 생각보다 크네요. 타일 느낌의 시트지거든요. 한번 붙여볼게요. 오! 헉! 이렇게 까니까 은색깔이에요.
얼추 맞네.
일단 추가로 구매하는 걸로 하고 여기 위에 나무를 파란 색깔로 붙일 거예요. 시트지를. 한 김에 오늘 얘까지만 붙여보고 주방 정리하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혼자 시트지 붙이는 게 말이 아니구나. 그래도 너무 예쁘죠? 저거만 추가로 더 주문하고 저기 또 마저 붙이면 깨끗하게 주방은 완성될 것 같아요. 청소는 다 했는데 그냥 잘까 하다가 침대가 너무 너저분해서 뭔가 오늘 얘까지만 하고 자면은 딱 뭔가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블라인드가 못 믿어왔는데 이걸로 한 번 더 가려주니까 좀 더 괜찮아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씻고 얼른 자고 일어나서 출근해야겠어요. 힘들어서 내일 출근할 수 있을지. 그래도 직장인이니까 출근은 해야겠죠? 내일 봐요.